어, 프린터 용지가 이렇게 상관없이 어, 프린터기 자체가 이렇게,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면서 인쇄를 하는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양쪽에 이제 그 에이포 용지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비쓰리 정도, 예. 그 다음에 뭐 그 사이즈별로 음, 용지별로 크기가 있잖아요. 크기가 이제 다 있는데, 에, 뭐 에이쓰리 용지, 그 다음에 에이포 용지, 뭐 이렇게 용지가 있어요. 그럼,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판만 이렇게 그 판을 이렇게 딱 종이를 놓을 수 있는 판이 있어 가지고요. 종이 그 딱 이렇게 딱 접고, 어, 프린터기 자체가 작은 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인쇄를, 인쇄를 하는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는 그 에이포, 에이포 용지면 에이포를 누르면 그에 해당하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임이 제한되어서 하고, 예, 그 다음에 뭐 에이쓰리다 뭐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왔다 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, 예, 여기다가 이렇게 곁에 프린터기가 움직일 수 있는 판이 이쪽도 있고 이렇게 있고, 프린터기가 이쪽 왔다 갔다 하면서 밑을 인쇄를 해요. 뭐 그런 방식의 인쇄 프린터를 말씀을 드립니다. 뭐 휴대용으로 만들 수도 있고, 휴대용 뭐 작은 걸로, 뭐 이렇게 좀 큰 거면 좀 곤란하겠죠. 작은 걸로 해가지고 뭐 그냥 인쇄 용지만 딱 고정만 시켜 놓으면 양쪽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 안에서 밑으로 인쇄를 하는 방식입니다. 이런 형태의 프린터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어, 용지의 크기에 상관이 없는 거죠. 이 작은 것이 이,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볼까요? <clears throat> 그 에이포 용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안을 이만큼만 인쇄하고 싶다 그러면, 그렇지, 사이즈를 이렇게 딱 줄여 가지고 프린터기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딱 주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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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. 그러면서 인쇄를 한다는. 이걸 전체로 인쇄하고 싶다 그러면 걔가 움직일 수 있는 프린터기가 이렇게 달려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 정도 크기에서 그 프린터기 자체가 움직이니까, 그 프린터기는 이만하게 작아야 돼요. 이만하게 작아요. 그래야지 왔다 갔다 하죠. 그래서 사이즈에 상관없이 인쇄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이런 방식은 이제 그 그렇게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. 만들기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 방식은 예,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프린터기 자체가 이제 <clears throat> 뭐 글자 크기, 글자 크기를 크게 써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글자 크기 크게 써야 될 때, 근데 이거보다 두 배 용지다, 음, 두 배 용지다 그러면 그렇죠. 그 밑에를 어, 이 정도 이렇게 길이를 늘려 가지고 두 배를 놓고 밑에 용지를 크게 놓고 큰 사이즈로 이렇게 딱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 종류는 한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해주는 방법. 그러니까 가로 이렇게 하는 거죠. 가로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. 세로로 하면은 이 정도 크기로 늘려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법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꼭 단추를 누르면 에이포, 에이쓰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프린터기는 한 이만한 작으면 될 거예요. 인쇄, 인쇄하는 것만 들어가면 돼요. 이 정도면 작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딱 여기 이거를 갖다 판이 있어야 되겠죠. 이제 판이 있어 가지고 딱 잡아주면 <clears throat> 밑에 판은 이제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게끔 만드시면 되겠죠. 밑에 판, 판 같은 것을 어, 뭐 그냥 뭐 이렇게 일반 뭐 가령 뭐 고정이 돼야 되니까, 고정이 돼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딱 고정을 시켜 가지고 밑에서 어, 꼼짝 움직이지 않게끔 딱 클릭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 되겠죠. 이렇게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인쇄하는 방식이에요. 그런 인쇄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휴대용으로 그냥 갖고 다녀도 되고요. 그다음 판 밑에 이제 고정시키는 판 자체는 걔가 이제 잡아주니까 걔가 이렇게 밑에 위에서 누르든지 누르든지 잡아줘 갖고 인쇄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그냥 일반 책상 같은데 평편한 데 놓고 그냥 인쇄하셔도, 울퉁불퉁한 데는 힘들고 평편한 데 이제 종이 같은 거 이런 것을 고정을 시킨 데니까 아무래도 평편한 데만 일반 뭐 일반 사무실 그 책상 같은 데서 이렇게 그냥 하셔도 되고요. 평편한 데면 되죠. 평편한 데 아니면 안 되겠죠. 이것은 뭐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